머리부터 발끝 아니 내 심장까지 조여오는데 I love you baby baby 왜 전에는 안내 진심을 동네방네 달아 이웃들 야야야 제발 좀 잠 좀 자자 you oh, I swear you like it uh,
지금 대장 새우인데 지금 꼼짝도 못하고 도망가는 거 보이시죠?
한 남자의
이 친구들 지금 밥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바닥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소소한 상. 와, 그런 데 있네. <laughs> 아, 긴장했습니다. 긴장했습니다. 제시.
이면 보고 계실 텐데 한 번 더 다시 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반성하라고요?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봐주십시오.
어, 그게 또 이게 되게 많은데.
음, 아우 시끄러. 이게 시끄러? 조금 작게 얘기해.
오늘만 I love you 많이 사랑해주시면 오늘만 I love you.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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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거기서 리우가 천천히 성호한테 기대해 볼게요.
아니 근데 왔다 오면 내가 승리한 건데 왜?
그거 다 카메라 가까이 보고 호불호 말해주세요. 아래층 걸린 기념으로.
엄마 오른쪽이라고 했잖아.
유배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유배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한이가 자꾸 틀려가지고 제가 리더로서 따끔하게 한마디 했습니다.
내가 말했잖아! 형! 내가 말했잖아!
뭐야 이거?
나 진짜로 나 가만히 있어 작가님한테 이거 이러다가 내가 스파이면 어떡하냐 그랬다니까.
매드무비 오늘 제대로 찍는데?
아 진짜로.
와 잠깐만 맛있다. 아니 난 이런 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어, 그러니까 맞아, 생각난 거 그대로 해보자.
우산 챙겼어요?
이게 못 돼요. 아시죠?
시키시는 거 다 하겠사옵니다, 전하.
요염한 고양이가 보고 싶다.
한번 해보고. 이렇게까지 한다고?
전화 전화! 오늘 일로 와. 나 분명 치킨 드렸는데.
바꿔. 성호 형으로 바꿔.
성호야 뭐 먹고 싶어?
성호야 성호야 오리고기 먹을래?
다 먹을래요. 다 먹을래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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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알았어 형, 형이 쌈 싸줄게.
야 이건 진짜 대어 낚은 거잖아.
손 감사합니다.
자리 한 번만 바꾸시. 아, 어떻게 바꿀까?
이일팔이 어때요? 이한 빨리.
초딩이야?
아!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자기 거 누르고 너무 많이 지나서 걱정해주는 줄 알았어.
얘가 누굴 걱정하는 애로 보여?
얘가 그걸 봤어요. 음. 그리고 내가 너 걸 막았잖아 계속. 어, 뭘 못한.
넌 그걸 봤는데 뭐?
아니 뭐.
그래서 얘가.
나. 아, 나 진짜 하나도 몰랐어.
아니 이한아, 너 지금 말, 너 머리가 안 돌아가? 영 점이라니까?
빨리 나.
여기를 뭐, 여기를 먹는 게 일이 없잖아.
빨리 나오래. 빨리 나오래. 아 그냥 있는 거였어?
아니 누가 봐도 그게 아니잖아.
아니 없는 내용을 이제
아니 이거 항상 아니야?
야, 넌 진짜 매력 있는 사람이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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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항상.
아, 찾았다.
야, 너 지금 뭐 보는 거야?
생와사비 가는 법. 내가 한 번도 안 해봤어.
아니 이게 뭐야? 나는 그러면 방금 재치 있었던 이한이가 내 최애 멤버라고 생각해.
성호는 누구 형 좋아해?
나? 이한, 이한이 형 하고 싶어.
이한이 형? 음. 이한이 형이 어떤 점이 멋있어?
해, 이한이 형.
이한이 형이 누구지?
<laughs> 이런 점이 멋있어. <laughs>
아, 그 형도 약간 이래?
어, 약간 이래.
아, 아예 여러분 자꾸 벗으라고 하지 마시고요. 그, 그 이걸 다 벗으면요 안 돼요. 안 돼요. 벗지 마. 아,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김이한 잘하네. 김이한 갔어? 나, 나 구해주기만 하고 갔네. 박성호 구해주기만 하고 갔어.
어, 제가 만약에 십오 회 하면은 오케이 해주세요. 콜? 오케이, 바로.
아니 박결사 뭐야? 교촌 치킨.
지코바.
비에이치씨.
굽네. 교촌.
박영삼 해줬는데 왜?
아, 기억을 못했어. 아, 미안해.
그거 부산에 있는 건데 한 군데.
아니야, 치킨 틀렸으면 큰일 났어.
어, 미안해. 아, 미안해.
아니야, 야, 잠깐만, 우리 치킨 틀렸으면 큰일 났어.
어, 미안해. 아, 미안해.
아니야, 이번에 마지막에 형 보여줄 거잖아요.
<laughs> 아니, 그대로 가.
마지막에 보여줄 거잖아 지금.
그대로 저 자리 바꿔봐.
야, 야, 걱정 마.
그대로 가. 아니.
야, 이 게임 지잖아? 나 그러면.
아, 기운 빠져.
네.
네.
성호 형 보여줄 거예요 이제.
아니, 성호 형 전화 바꿀래요?
끝까지
제가
아니야.
믿어볼게요.
보여드릴게요.
아니, 끝까지 믿어볼게요. 이번엔 또 틀리면 본인이 우리
줄넘기를 얻어냈잖아 지금.
성호 형 죽었나?
성호 형. 성호 형. 성호 형, 우리 옥상으로 가야 돼요. 박성호. 박성호. 성호 형이 그 손이 단단하거든요.
아,
아, 맞아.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손을 반대로 꺾는 게 잘 안 돼요.
손 단단해.
너 그래서 내 거 이렇게 해본 거냐?
네, 그래서 일부러 반대로 꺾어봤어요.
와.
아니잖아.
자, 일 번부터 여기 얹어보세요.
박성호. 박반만 이제 박수를 좀 많이 쳐야 돼.
그 옆에 사람 때려야 돼.
옆에 사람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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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비벼줘야 돼, 살짝 어깨로. 그러면서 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성호입니다.
아, 비슷하다. 자 진짜 많이 자.
내가 이래? 네. 여기 와서 뽀뽀한다는 줄 알았는데.
기대했네, 기대했어.
좋아가지고 입꼬리 실룩실룩 뭐야.
기대했어. 야, 성호야, 누가 뽀뽀를 한다면 누가?
아, 뭐야, 누가 이거? 누구야? 아, 야, 김이한이지.
남은 건 무대밖에 없는데요. 저희가 이번 주부터 시작하는 다양한 무대 그리고 라이브를 통해서 <laughs> 라이브를 통해서 저희 진짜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고 얼마나 원더를 사랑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조, 조금 어 이한 씨도 살짝만 꺾. 어, 됐다.
얘 자꾸 감아요 저.
자, 준비됐죠?
성호 눈이랑 이한이 입이랑 얼굴 연결해 주세요가 무슨 말이에요?
성호 입이랑
성호 눈이랑 이한이 입이랑 얼굴 연결해 달라는데요?
눈이랑. 아, 이거 반, 반 이거 있잖아.
아, 아, 난 눈에 뽀뽀하라는 건 줄 알았네. 아, 깜짝이야.
한번 한번 해볼까?
아, 원더가 장난이 지나쳐. 여러분, 어깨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넓은 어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깨를 뽐내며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깨를 뽐내지 않았어요.
어깨를 뽐내고 있습니다, 지금. 잘생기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그거를 이한님이 말씀하시기에는 너무
핫바디를 소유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핫바. 저 요즘 운동을 너무 안 해서.
아, 아니요. 운동을 안 해서 오히려 저는 섹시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Yo, 라이프스타일 근황 토크 시작해야 돼. 빨리 뭐해?
멋있다.
겨울남자 삼 호 나와주세요.
천송이 나오십니다. 이번에 성호 형이 렌즈를 꼈네.
아니, 안 꼈어.
눈이 원래 이렇게 예쁜 거야?
<laughs> 야, 멘트 되게 잘 넘긴다. 야, 잘생겼다. 저는 아까 대기실에서도 제 이한이한테 계속 욕했어요, 제가.
뭐라고요?
너 이렇게까지 잘생길 거면 하지 말라고.
뭘 하지 마? 뭘 하지 마? 무대 하지 마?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아, 내 나, 내 눈에 띄지 마.
너, 너 너무 잘생겼어, 오늘. 어우, 야, 잘생겼다, 너.
안녕하세요.
어, 일단 먼저 인사부터 해주시죠.
어, 네, 안녕하세요. 이한입니다.
뭐, 이한이는 사실 뭐 어떻게 볼 필요가 없어요. 가만히 봐도 잘생겼고, 뛰면서 봐도 잘생겼고, 자다 봐도 잘생겼습니다. 나태주 시인님의 시처럼 멀리서 보니까 예쁘네요.
아, 뭐야. 안 해야겠다. 이게 뭐야? 빨리 해, 빨리.
아, 이게 안 돼.
이한이 공격 못해.
야, 나 사랑해. 야, 나 내가 사실 고백할 게 있어.
지금, 지금 고백하기엔 자세가 조금 이상한데.
난 처음부터 형을 믿고 있었어.
난 널 믿었어, 이한.
아, 모르겠다.
멋있다.
어, 예쁘다. 야, 하늘이 무슨 색이었으면 좋겠어?
하늘?
네.
보라색.
에? 보라색 하늘인데 산, 산을 그걸 어떻게 응.
포도 껴줄만 하지 않아?
어, 이거 포 껴줄만 해.
육포 소고기 구백 그램이야.
오늘 먹을 것 같진 않아서.
이게, 이게 육백이었어.
피파하면서 먹어봐.
오늘 떡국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 우리?
저희가 저희가 잘하는.
아, 왜?
아, 아니, 아니 나 먹고 싶은데.
아니, 실패할 리가 없어.
먹고 싶은데 재료가 없잖아.
아. 아, 재료?
시켰대, 시켰대.
편의점에서.
아니 편의점은
아니 리우는 오늘 식재료 시켰대. 나 아까 나 밥 해준다고 했어.
아, 편의점 진짜 믿어보세요.
아, 지금 대결인가요?
그, 그 전에 우리 숙소 숙소
당연하게 리우에서 맛있긴 해요.
아, 진짜 믿어보세요.
난 알아. 난 리우.
네, 여러분 지금 여기는
지금 젤리 수혈 부족.
젤리 수혈. 아, 젤리 혈당 저혈당?
젤리가 모자라요. 지금. 젤리가 모자라요.
아, 젤리 부족.
저기 대기실에 있는데.
그 수요가 적어가지고 공급이 없는 거야. 너만 젤리를 많이 원하기 때문에 수요가 적어.
우리 멤버분들이 보셨을 때 사위감으로.
오.
아니면 좋은 점. 인기가 너무 많을 것 같다.
네, 네, 그쵸.
야, 마지못해 하시는 마. 아니. 오, 아, 나와. 야, 안 돼. 아, 야, 카메라 찍고 있잖아. 우리 이한이가 참 착해요. 아, 뭐가 아무것도 안 했, 아무것도 만지지 마. 아니, 아무것도 안 했다.
야, 너 만지지 마.
아니, 아무.
어, 그랬다. 재현이 형, nice, nice, nice.
아.
야, 너 오늘 나 건드지 마. 나 지금 흑화했어.
우리 잘해보는 거야, 우리 잘해보는 거야.
와, 저게 진짜 와.
일.
두 명밖에 없는데 일 해가지고.
애교 보여주세요, 애교. 고양이기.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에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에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에.
야, 니도 해라.
그럼 어떻게 저, 저는 눈치 게임 이겼잖아요.
눈치 게임 일.
이.
자, 너 해. 이제 네가 해. 니 하라고! 아, 진짜 너 하라고! 너, 너 내가 이겼잖아.
잘 안 들려요. 잘 안 들려요. 형 뭐라고요?
진짜.
아, 인터넷이 안 좋, 아, 진짜 뭐야 이거? 아, 이상해. 인터넷이 안 좋나 봐.
자, 여러분 빨리 댓글로 빨리 빨리 해주세요. 빨리 김이한 안 하면은 김이한
뭐라, 뭐라고요? 뭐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만해. 애꿎은 폰 때리지 마. 갔어? 나갔어? 김이한 진짜 갔다고? 미친 거 아니야? 김이한 너, 너 이따 보자, 너. 너 이따 보자.
아니, 저 모습이 왜 이렇게 웃기냐? 아니, 원래 이렇게 추잡한 게임이야?
최근에 뭐 했냐고? 최근에 이제 성호 형이랑 매드맥스 보고 왔어요. 영화관 가서. 저랑 성호 형이랑 둘 다 매드맥스 너무 좋아해가지고 매드맥스 보고 둘이 새벽에 봤거든요.
진짜 뛰나 보다.
쟤 진짜 미쳤나 봐.
들어오시죠. 하마터면 들어갈 뻔.
떴다. 에헤. 뭐 하고 있는 거야? 부, 불이 다 붙었어? 아니면 붙이고 있는 거야?
아니, 근데 나무에 수분이 많아가지고.
아니 근데 빨리 끓여야 되잖아. 근데 지금 애들 만두는 거의 다 비졌어.
다 만들었어?
어.
근데 시간 지나면 충분히 붙는데.
각자 뜨면 이기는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좋은데요?
이것보다는 이게 낫지 않아요?
좋은데요?
그죠?
근데 전 이게 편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호입니다. 어, 원더 너무 사랑하고요. 지금 이 라이브를 보고 계신 원더들 모두 좋은 밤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김이한은 김입극입니다. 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을 흔들어주세요.
나비가 바닥에서 쉬고 있어요.
아, 아, 조심히 걸어서 이동해 주세요.
조심히 걸어서 이동해 주세요.
찢었다.
너무 재밌다 이러고. 붙였다.
다시 찢어줘요. 오늘 재현이 형이 마지막. 오, 삼만. 아우 삼만.
아우, 아우 시끄러워.
아우 삼만.
아우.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을 한다.
어떤가요?
쟤네들이 먹는 음식은 무슨 맛일까?
맛있어 하던데. 풀떼기 같은 거 먹다가 저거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요?
네, 그게 궁금해서 제가 사료를 한번 먹어보긴 했어요. 사료를 한번 먹어보긴 했어요.
물고기 사료요?
네. 치즈 같은 맛인데 조금 썩은 치즈의 짠 맛이 있어.
나 이러다 나중에 추루 먹는 거 아니야?
좋은데? 난 이미 물고기만 먹어봤어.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
노래를 부르고 계신데요, 저분?
아니 노래를 왜 부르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자, 이한 씨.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
건너.
너의 오빵
너의 사람이 너의 사람이
팀쿡 씨? 팀쿡 씨? 팀쿡 씨 뭐예요 지금? 자리로 가도록 하세요.
아니 이게 코인이 안 들어가.
잠깐만.
아, 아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잠시만 잠깐.
뭐가 안 돼?
된 거 아니야? 아 그냥 안 들어가. 자 그러면 내가 방법 새로 찾았어. 이거 위로 하면 돼. 저로 빼자. 자, 당황하지 말자. 당황하지 말자.
오케이, 가.
밀어 밀어 이쪽으로 밀어 이쪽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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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배트맨. 네. 새로 네, 새로 만든 애교입니다.
아 새로 만든 애교요? 자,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자 이제 이거 뺄게요.
아.
아니 우리 머리카락 하나씩 주면 힌트 다 같이 볼 수 있다.
아 가져가라니까.
아, 나 근데 이거 난 이건 못 믿겠어.
아 난 괜찮아. 아 난 괜찮아. 나, 나 가져가.
근데 아프니까 가위 같은 거 있나요 혹시?
아니야 그냥 줄게.
나이스. 고마워요. 형밖에 없어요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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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너무 많이 먹었어. 야, 야, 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뽑았어?
야, 너 이거 가져가.
어, 감사합니다. 숭고한 희생.
아, 나 지금 살짝 멘탈 나가가지고 잠깐만.
무슨 형이랑 있을게요.
네, 성우 씨가 너무 누가 봐도 아파 보였어.
감사합니다. 위로해 주셔서 감사해요.
성호 형.
어, 그래.
제가 스콜피온을 선사하도록 하죠.
꼬리만 줬는데?
이제 할 수 있죠.
오, 이거 내가 성호 형이랑. 야, 이거 진짜 뭐야?
계란말이의 주인공.
형이 아까 먹고 싶다고 했잖아요.
아, 그치.
형 거예요.
어.
야.
어, 아, 식혜도 바꿔줬네.
식혜도 바꾸고 잔도 바꾸고 반찬도 담아달라는 거 다.
야,
Baby, I hear melodies when your heart beats. Baby, it seems to me like life is good. Oh,
조그만 날갯짓 널 향한 이끌림 나에게 따라오라 손짓한 것 같아서
애절한 눈빛과 무언의 이야기 가슴에 회오리가 몰아치던 그날 밤
오묘한 그대의 모습에 넋을 놓고 하나뿐인 영혼을 뺏기고 그대의 몸짓에 완전히 취해서 숨쉬는 것조차 잊어버린 나인데
왈츠처럼 사뿐히 앉아 눈을 뗄 수 없어. 시선이 자연스레 걸음마다 널 따라가잖아.
날 안내해줘
yeah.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 oh, 세상이 끝이라도 뒤따라갈 테니
부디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 oh, 꿈을 꾸는 걸음 그댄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 낯선 곳을 헤맨다 해도 길을 잃어버린대도 누구보다 솔직한 나의 마음을 따를 거야.
조용히 눈에 띄는 몸짓 강하고 부드러운 눈빛
거부할 수 없는 나니까.
Yeah. 나 데려가줘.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 세상이 끝이라도 따라갈게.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 oh.
조금만 손짓 나의 가슴엔 회오리가 친다.